태안 시내에 위치한 군부대 이전이 추진되고 있는 가운데 최근 국방부가 해안 경비 강화를 이유로 유지 입장을 밝혔습니다. 태안군은 이전 협의를 이어가겠다는 방침입니다.
전국적으로 코로나19 확산세가 주춤하고 있는 가운데 지역 확진자도 크게 줄었습니다. 두 자릿수였던 충남 확진자 수는 열흘 만에 한 자릿수로 떨어졌습니다.
코로나19 여파로 연말 소상공인 매출이 반토막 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지난해 12월 21일부터 27일까지 충남 지역의 신용카드 결제량은 1년 전보다 50% 급감했습니다.
김지철 충남도 교육감이 올해 미래학교의 기반을 세우는 데 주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코로나19로 확대된 원격 수업을 보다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도록 통합 플랫폼을 운영할 방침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전국적으로 코로나19 확진자가 다소 감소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 11일 충남 지역의 확진자도 열흘 만에 한 자릿수로 주춤했는데요.
보도국 취재기자 전화 연결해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예, 김단비 기자, 충남 확진자 발생이 모처럼 한 자릿수에 그쳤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지난 11일 충남에서는 코로나19 확진자 3명이 발생했습니다. 지난 2일 9명에서 다음 날 23명으로 증가한 뒤 매일 두 자릿수 확진자가 나오다가 한 자릿수로 떨어진 건 열흘 만인데요. 지역별 확진자는 아산 2명, 천안 1명입니다. 먼저 아산에서는 해외에서 입국한 30대 2명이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천안 확진자는 50대로 천안 774번 확진자의 가족입니다.
네, 숫자만 봤을 때 확진세가 다소 수그러들었다고 하니까 다행인데요. 유행의 정점을 지난 걸로 봐도 될까요?
모처럼 확진자 발생이 한 자릿수에 그치긴 했지만 안심할 정도는 아닙니다. 충남도 관계자는 한파와 주말이 겹쳐 검사 건수가 대폭 줄어든 영향이 크다고 전했는데요. 기온이 급격히 떨어지고 습도가 낮아져 여전히 바이러스가 생존하기 좋은 환경이라며 긴장을 늦추면 확진자는 다시 늘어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가족과 지인 간 바이러스 전파가 문제입니다. 천안 지역에서는 코로나19 확진자의 절반 이상이 감염 경로가 가족 간 전파로 분석됐는데요. 올해 들어 지난 10일까지 열흘 동안 확진된 90명 가운데 51%가 가족 간 접촉으로 감염된 건데 그동안 가족 간 확진이 30%였던 점을 고려하면 가정 내 전파 사례가 많이 늘어난 겁니다. 방역당국은 각 가정에서도 음식 덜어먹기 등 기본적인 방역 수칙 준수와 실내 환기도 철저히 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예, 가족 간, 지인 간 전파는 여전히 활발합니다. 모임 반드시 자제하셔야겠습니다. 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도국 김단비 기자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홍성군 내 대중교통 운수 종사자 400여 명에 대한 코로나19 검사 결과 전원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홍성군에 따르면 관내 대중교통 운수 종사자 437명은 자발적으로 선별진료소를 찾아 코로나19 검사를 실시했습니다. 이들은 불특정 다수를 접하는 운수 종사자 중에 확진자가 발생할 경우 대규모 감염 우려가 있다고 판단해 선제적 대응 차원에서 자발적으로 검사를 진행한 건데요. 홍성 지역 고위험시설 1,500여 명에 대한 코로나19 검사는 오는 15일까지 진행되고 검사를 희망하는 군민도 17일까지 무료로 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코로나19 확산세로 성탄절부터 새해 신정 연휴까지 충남 지역의 소상공인 매출이 지난해 절반에도 못 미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한국신용데이터의 전국 소상공인 카드 결제 정보에 따르면 지난해 12월 21일부터 27일까지 충남 지역 카드 결제량은 1년 전에 비해 50.1% 급감했습니다. 인근 대전은 53.8%, 세종은 42.2% 줄었습니다. 같은 기간 전국 소상공인 매출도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44% 수준에 머물렀습니다.
태안 도심 정중앙에는 군부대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무려 40년 넘게 자리를 지키고 있어 이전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컸는데요.
최근에 국방부가 해안 경비 강화를 이유로 유지 입장을 밝히면서 태안군이 대응에 나섰습니다. 한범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태안 시내 한복판에 군부대가 들어선 건 지난 1979년. 10년 뒤 태안군이 서산시로부터 분리되면서 이전 필요성이 제기되기 시작했습니다. 시가지 팽창에 따른 도심지 개발에 군부대가 걸림돌이 된다는 주장.
우리 도심지 팽창에 아주 큰 장애 요인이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 군민들 모두가 해안 3대대가 빨리 조속히 다른 곳으로 이전을 해야 하겠다라는 공감대가
태안군이 지속적으로 추진하던 군부대 이전은 지난 2019년 급물살을 탔습니다. 가세로 군수와 만난 국방부 관계자가 이전 필요성을 공감하며 긍정적으로 검토하겠다고 말한 겁니다. 그런데 최근 국방부는 이전이 어렵다는 입장을 태안군에 전해왔습니다. 이유로 든 건 지난해 밀입국 사건 발생에 따른 해안 경계 강화. 태안군은 안보의 중요성을 공감하면서도 군부대를 해안가로 이전하는 등 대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꼭 그 자리에 있어야 하는 건지, 밀입국이라고 하면은 바닷가에 적의 장소를 몇 개 선정을 해 가지고 소지역 단위로 해서 요즘 얼마나 계측 장비 그리고 첨단 장비가 많습니까?
태안군은 군부대가 이전하면 해당 부지에는 주민을 위한 문화복지시설을 건립할 계획입니다. 지역사회에선 이전을 위한 범군민 운동을 전개하겠다는 움직임이 일고 있습니다.
범군민 차원에서 지금 1차적으로 민간인이 지금 추진위원회를 구성을 했습니다마는 민간인이 추진해 가지고는 조금 그 합리적인 방법이 없기 때문에 태안군 개발위원회에서 범군민 차원에서 추진위원회를 구성하고자 이렇게 생각을 갖고 있고.
기대감을 높였던 군부대 이전이 예기치 못한 밀입국 사건에 다시 제자리에서 논의를 이어가게 됐습니다. 헬로TV뉴스 한보호입니다.
신문브리핑 충청투데이 기사 함께 보시죠. 중대재해 처벌 등에 관한 법률안 도입이 현실화되자 교육계에서 반발이 거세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학교에서 재해가 발생할 경우 학교장을 처벌하는 내용이 포함되면서 학교 현장은 책임 과중, 교육활동 축소 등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11일 교육계에 따르면 중대재해법이 본회의를 통과하면서 1년간의 유예 기간을 거쳐 내년부터 시행될 예정인데요. 문제는 중대시민재해와 중대산업재해로 구분된 중대재해법에서 학교가 중대산업재해 적용 대상에 포함된 점입니다. 이에 따라 교사, 교직원, 교육공무직 등 학교 노동자가 중대재해를 입을 경우에 교장은 1년 이상 징역형이나 10억 원 이하의 벌금형을 받게 됩니다. 특히 학교 현장은 중대재해법을 두고 권한은 없고 책임만 있는 처사라고 비판했습니다. 증축이나 신설 등 학교 시설공사에서 2천만 원 이상은 교육청에서 발주가 이루어지고 2천만 원 이하는 학교에서 자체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2천만 원 이상의 대규모 사업은 교육청이 예산 편성부터 발주까지 진행하기 때문에 만일의 상황이 발생했을 경우 학교 현장의 부담감은 가중될 수밖에 없겠죠. 지역 교육계 한 관계자는 대부분의 학교 시설 공사 중 대규모는 교육청 자체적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교장에게 책임을 묻는 건 이해할 수 없다며 이 책임 소재를 교장에게 몰아준다면 학교들이 공사에 부담을 가질 뿐더러 나아가 누가 교장을 맡겠냐고 전했습니다. 또 교육 전문가인 교장이 안전, 관리 부문에서 전문성의 한계가 있고 교육 활동이 축소될 수 있다며 우려의 목소리를 전했는데요. 이번 법 통과를 두고 안전 강화 측면에는 공감하지만 매뉴얼에 따른 세분화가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교육행정의 최고 책임자인 교육감이 나서서 1년간의 유예 기간 동안 합리적인 대안을 만들어야 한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신문브리핑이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해 코로나19 때문에 학교 현장에서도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특히나 우리 학생들 지금 뒤로 보이는 것처럼 학교를 가지 못하고 컴퓨터 앞에 앉아서 원격 수업을 많이 들었잖아요.
네, 학생들도 그렇고 또 선생님들도 그렇고 처음 겪는 상황에 다들 많이 힘들어했다고 합니다.
네. 코로나19가 언제 끝날지 모르기 때문에 이 원격 수업은 선택이 아닌 이제 필수 사항이 됐죠. 충남도 교육청이 앞으로 원격 수업을 보다 체계적으로 운영을 하겠다고 하죠.
네, 올해 충남 지역 교육 정책이 발표됐는데요. 정선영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충남도 교육청이 미래 학교의 기반을 세우는 데 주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김지철 충남도 교육감은 코로나19 사태를 계기로 교육에 새로운 기술을 접목한 미래의 모습이 앞당겨졌다며 올해 정책 목표를 이같이 발표했습니다. 먼저 원격 수업을 보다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도록 이른바 충남형 미래교육 통합 플랫폼이 구축됩니다. 학생과 교사, 학부모 등이 원격 수업에 필요한 각종 서비스를 한 곳에서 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한 온라인 시스템입니다. 김 교육감은 이에 적합한 교육과정을 개발하고 학생과 교사의 양방향 소통을 강화하는 등 그동안 제기되어온 문제점도 보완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모든 학교 일반 교실에 무선 환경을 구축하여 창의적인 디지털 교육을 실시합니다. 질문과 협력 중심의 쌍방향 소통이 강화된 충남형 원격 수업 기준을 마련하고 온전한 배움을 위해 원격 기반 교육과정을 선제적으로 편성합니다.
원격 수업으로 인한 학습 격차를 줄이기 위해 기초학력 교육이 강화됩니다. 수업 시간에 협력교사 1명을 추가로 배치해 학습이 부진한 학생을 지원하고 방학 중 책임지도 집중 주간과 대학생 예비교사 도움단 등을 확대 운영할 계획입니다.
비대면 교육활동이 일상화되면서 자기주도 학습 능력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기초학력이 부진한 학생의 여러 원인과 유형을 파악하여 효과적인 맞춤형 기초학력 향상을 지원하겠습니다. 학생의 학습 지도와 심리 정서 지원, 건강 지원, 가정 지원 등 통합적 지원을 해 나갈 것입니다.
이 밖에 기후 위기에 대비해 지속 가능한 미래 학교의 모습도 그려나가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지역 환경단체와 연계한 생태 환경 교육을 강화하고 신재생에너지를 기반으로 한 학교 공간도 점차 늘려갈 방침입니다. 헬로TV뉴스 정선영입니다.
지역 소식 이어갑니다. 코로나19의 장기화로 혈액 수급에 비상이 걸린 가운데 12일 충남도청 광장에서 헌혈 행사가 열렸습니다. 충남도와 대전, 세종, 충남혈액원은 헌혈버스를 투입해 도청 직원들이 헌혈에 참여할 수 있도록 지원했습니다. 지난 6일 기준 대전, 세종, 충남혈액원이 보유한 혈액은 지역 내에서 4.6일 동안 공급할 수 있는 양으로 안정적 비축 기준인 5일분을 밑돌고 있습니다. 혈액원은 코로나19 확산으로 지난달 헌혈을 하기로 했던 4,080명이 헌혈을 취소하면서 혈액 보유량이 급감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미세먼지 감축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 충남과 충북, 세종 지역을 광역으로 묶어 미세먼지 비상저감 조치를 동시에 시행하는 방안이 추진됩니다. 충남도는 충청권 3개 시도에 비상저감 조치 광역 발령 체계를 도입하는 방안을 환경부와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도에 따르면 이들 지역은 유입 경로와 기상 여건 등을 고려하면 고농도 미세먼지가 시간 차이를 두고 비슷한 시기에 발생하고 있습니다. 또 지역적으로 서로 붙어 있어 생활권도 겹치지만 비상저감 조치가 제각각 시행되면서 5등급 차량 운행 제한 등 조치에 대해 주민들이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광역 체계를 운영할 경우 3개 시도 가운데 2개 지역이 기준을 충족하면 자동적으로 전 지역에 비상저감 조치가 발령됩니다. 현재 서울과 경기, 인천이 이 광역 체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서산 천수만 철새 도래지가 생태관광지역으로 다시 지정됐습니다. 생태관광지역은 보존 가치가 있고 생태계 보호의 중요성을 체험할 수 있는 지역으로 환경부가 3년 기간으로 지정합니다. 천수만 철새 도래지는 2013년 생태관광지역 도입 이후 3번 연속 지정됐습니다. 서산시는 지난해 출범한 천수만 생태관광 추진협의회 등과 함께 철새학교와 낚시공원 등 생태관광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주민의 적극적인 참여를 끌어낸 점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 밖에 야생조류 충돌 방지 스티커 부착이나 철새 먹이주기, 밀렵 감시 등 다양한 환경 보전 활동을 펼친 점도 호평을 받았습니다. 서산에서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웃과 의료진을 돕기 위한 나눔의 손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성림동 라온 프라이빗 아파트 입주민들은 나눔 행사를 열고 수석동 행정복지센터에 성금 120만 원과 라면 140상자 등을 기탁했습니다. 전국 아파트 입주자 대표회의 연합회 서산지회도 100만 원 상당의 라면 100상자와 서산시 주택과와 사회복지과에 기탁했습니다. 서산시는 사회복지 공동모금회를 통해 소외계층과 의료진 등에게 성금과 물품을 전달했습니다.